구독 꾹, 좋아요 꾹 눌러 꾹.
아, 좋네요. 오늘 이렇게 방송할까? 상관없죠. 언니는 늘 이뻐. 야, 늘 화장하잖아 언니는.
하다리야.
오늘 얼굴이 많이 부었기 때문에 우리 안경 쓰고 방송. <laughs> 얼굴 개 동그랗다. 안 그래도 달덩이 같은데 와 이러는데. 얼굴 이렇게 좀 가리고 방송할까? 근데 오늘 이러고 이러고 하루 종일 턱 안 내고 안 내리고 내 이러고 <laughs> 무슨 얘기하면 음 얼굴 치워봐요. 음 <laughs> 오늘 달덩이 같긴 하다.
하다리야.
오빠 미친가 아이가 뭘 또 그렇게 대놓고 말하는데요.
캘리포니아 씨바빠 같은.
내가 몰라서 물어본 게 아니잖아 오빠. 내 스스로 내가 너무 달덩이 같아서 오빠 내 얼굴 달덩이 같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오빠 거기서 인정을 해버리면 내가 뭐가 됨? 그런 거 인정하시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이. 오빠 그래서 쏠런 거야. 내가 오빠를, 오빠도 이렇게 까줘야 돼 다른 애들처럼? 왜 그러는 거야? 사실대로 말해줘야 되는 거라고. 오빠. 하...
니주가를 씹딱꿍이다.
나 살찐 거 같아. 오빠 볼 때 살쪘어 예를 들어. 어, 너 살쪘어 하면 오빤 그냥 야 헤어져, 헤어져. 야 됐어 씨바 니랑 내가 그렇지 뭐. 너? 너 나 사랑하긴 하니? 이렇게 된다니까 오빠. 오빠 나 살찐 거 같아 이러면 아니야 안 쪘어. 너무 예뻐 자기야. 내 눈에 항상 자기가 너무 예쁘다. 이래야지 오빠. 나 오늘 얼굴 다 왜, 왜 이렇게 달 같아? 어떡해? 뭐가 문제일까? 진짜 잠 못 자서 그러나? 내 얼굴 왜 이렇게 심각한데? 아! 나 오늘 이거 말고 그러면 기다려봐라. 내 얼굴 좀 덜 부어 보이는 거 하나 좀 알긴 하는데 한번 해볼까? 기다려봐. 특급 비법 특급 아이템 장착! 나 똥꼬발랄하지 않나 좀. 근데 아까 마스크 쓰라 했는데 맞나? 못 봤다. 아 너무 세 보여! <laughs> 달덩이고 나발이고 양아치 같다 아이가! 흰색 마스크 없다. 아, 진짜 미치겠네. 너무 세 보이지 않나? 너무 양아치스러운걸?
하다루야.
아 너무 양아치 같다. 뭐 내 양아치도 아니고 범생이가 낫지.
끼우. 하다루야.
유튜브에서 페북에서 본 거 같은데 아닌가? 아니야. 나 막, 나 되게 아웃사이더 히키코모리여갖고 나는, 나는 페이스북 이런 것도 안 하는걸? 성대모사 영상에서 본 거 같은데. 아니라니까. 뭔 소리 하는 거야. 누구랑 헷갈리는 거야. 아, 그, 그 들었다. 그, 그 뭐, 저, 그 뭐, 뭐 이창정 성대모사인가 뭔가 그 거기 나왔던 여자 내가 닮았다 쿠대. 내 아니다.
그 여자가 훨씬 더 이쁘거든. 아마 내일 볼 수 있을 거야. <laughs> 오늘은 안 돼. 응, 아닌 것 같아. 그분은 너무 이쁘더라. 아, 뭐야! 왜 그러는데? 좀 뭐 어떻게 해봐! 매주 또라이야. 쟤 지금 계속 하루 종일 저러는데 니 지금 제정신이가 니 관리 안 하나? 관리 안 하나? 내장 터지고 싶나? 또 닥터 슬럼프의 아리 같아요. 근데 그게 귀엽나? 걔 양갈래 아이가? 아닌가? 뭘 풀었나? 기억이 안 난다. 어, 갑자기 저렇게 있었어. <laughs> 내나 있다 하면 안 되겠다.